이제 술꾼 도시 여자들 이제 상황극과 오늘 신상 입어보기를 함께 결합시켜서 오늘 한번 이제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순서로 제가 놀아보자 해, 여러분. 자, 술꾼 도시 여자들 1화 컨셉을 말씀드리면 오늘은 이제 월요일인 거야. This is Monday인 거예요. 근데 먼데이는 어때요, 여러분? 너무 짜증이 나고 솔직히 일이 겁나 많고 정신없이 일을 하게 되고, 아니면 뭐 학생분들이라면 월요일 막 짜증나잖아. 다들 모든 사람에게 월요병이 오잖아. 그래서 아, 오늘 정신도 너무 없고 막 진짜 물 먹을 시간도 없었어. 막 회사에서 털렸고 막. 그래서 오늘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아이보리 셔츠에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서 출근도 하고 밖에 나갔는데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은 거야. 그래서 우리 술꾼 도시 여자들은 월요일에 뭘 먹냐? 월요일은 뭘로 가느냐? 바로 이런 날은 이제 생맥주 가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 생맥주는 없으니까 그래서 잔이라도 느낌 살리려고 이제 카스잔을 가져왔어요. 영롱하게 잘 따랐죠. 이 언니는 맥주 따르는 자격증이 있는 언니예요. 여러분 저랑 술 한잔 마시면 못 나와. 맥주를 너무 맛있게 따르거든. 뭐 있어요? 인생 뭐 있냐고. 그러니까 월요일에 스트레스? 지금 다 날아갔다 이 말이야. 옷에 대한 설명도 좀 드려야 되잖아. 자, 여러분 비디오 클럽 하면 뭐예요? 셔츠 맛집, 셔츠 맛집. 텐셀과 코튼이 혼합된 그런 혼용률을 가진 셔츠인데 이게 굉장히 도톰해가지고 겨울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셔츠고, 저는 원래 여러분 제가 여기를 다 풀었잖아. 셔츠 이거 단추를 풀어서 이렇게 매치를 했는데 요렇게 셔츠 단추를 다 잠그고 약간 요런 화이트 아이보리, 뭔가 아이보리 닌겐 느낌으로 입어도 요게 또 매력이 있거든요. 만약에 그냥 이 화이트 팬츠에 요 아이보리색 셔츠만 매치를 했다면 약간 심심할 수가 있어요. 한잔 이제 짠 하면서 가실게요. 로제 아까 호가든 로제 사오셨다고 했으니까 짠 하면서 가실게요. 근데 오늘 목마를 일은 없겠다. 요 제가 이름도 뭐라고 지었냐면 브라우니 벨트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약간 소가죽에 요런 되게 통가죽스러운 요런 브라운 벨트를 딱 매치를 해가지고 뭔가 심심하지 않고 포인트 싹 되게 요런 느낌으로 제가 착장을 맞춰봤거든요, 여러분. 아, 건배사를 해줘요? 미안해요, 건배사를 못했네? 청바지, 청춘은 바로 언제부터? 지금부터. From now. 이야기와 스토리가 있는 비디오 클럽. 그 스트레이트 핏의 그런 그냥 화이트 팬츠거든요, 여러분. 근데 요게 사이즈가 좀 많이 크게 나와서 여유 있게. 그래서 여러분 제가 원래 항상 미디움을 피팅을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스몰도 제가 맞아요. 저는 근데 조금 여유 있게 입는 걸 좋아해요. 이게 일부러 지금은 미디움을 피팅을 했는데 만약에 제가 스몰을 입으면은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약간 더 얇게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있는데 여러분 완전 하이 웨이스트입니다. 배꼽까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
보통 요즘 나오는 팬츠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하이 웨이스트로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게 지금 네이비 컬러고 요 안에 있는 게 카키 컬러예요. 이 자켓 여러분 울 70%로 굉장히 도톰하고 지금 딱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이에요. 일단 라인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아. 어깨 패드가 막 쫙 벌어진 그런 어깨 패드 아니고 어깨 넓어 보임 1도 없고요. 정말 뚝 떨어지는 딱 진짜 딱 좋은 라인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 맞아요. 브라운 같기도 하고 카키빛도 나고 약간 그런 느낌? 진짜 브라운이랑 카키랑 살짝 섞인 느낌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 이렇게 라방하면서 홀짝홀짝 한 모금씩 마시다가 진짜로 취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왜냐면 지금 벌써 약간 텐션이 올라오거든요. 네이비는 정말 진 네이비라서 딱 그냥 정석 느낌. 하나 있으면 그냥 후뚜루 마뚜루 항상 우리의 데일리 룩에 함께하는 그런 아이템. 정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딱 자켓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정말 클래식하게 딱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장롱 속에 넣어두고 10년이고 20년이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이 셔츠 진짜 딱 이 느낌 보이세요, 여러분? 이 바스락거리는 소재? 이게 약간 바람막이 소재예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런 살짝 광택감 있는 느낌의 셔츠거든요, 여러분. 좀 약간 신선한 소재 느낌이랄까? 그리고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떨어지는 셔츠라서 깃이 이걸 다 잠궈도 전혀 답답함이 느껴지지가 않는 느낌? 수요산맥 너무 힘들잖아. 그럴 때는 뭘 가야 돼? 그럴 때는 솔직히 이슬이 하나 가야 되거든요. 아, 나는 진짜 수요산맥은 넘기가 너무 힘들어. 그럴 때는 소주 한 병이 굉장히 간절할 수가 있어요. 소주 한 병도 다 안 먹어도 돼. 반 병으로 그냥 오늘 하루 좀 힐링하자 이런 느낌으로, 그래 인생 뭐 있냐? 목요일 금요일 다시 힘내보자 라는 느낌이 또 들 수가 있거든. 자, 두 번째 착장은 참이슬 룩. 두 번째는 수유산맥을 이기지 못하고 참이슬로 이겨내는 수유산맥 참이슬 룩으로 한번 한잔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니까 닭발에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지금 닭발에 계란찜에 주먹밥 그런 컨셉으로 간 거야. 그래서 오늘 이제 수요일에 이제 퇴근을 하고 나와서 딱 집에 들어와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았거든. 그래가지고 동네 친구들 이제 동네까지 간 거야. 그래서 한 지하철 두 정거장 전에 야, 뭐하냐? 저녁 먹었냐? 오늘 좀 닭발 땡기지 않냐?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약간 매운 닭발에 소주 반병 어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느낌으로 제가 이제 준비한 거거든요. 이 소주를. 아우디? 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가 아우디야? Oh my god, 아우디 너무 귀여워. 아우! 소주 먹고 맥주를 꼭 입가심해야 돼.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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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내가 술 마시니까 시청자분들이 점점 들어오시네요, 여러분. 역시 술꾼 도시 여자들 다 여기 모여 있었구나, 여러분들.
저는 이제 소주를 한 잔 먹으면 바로 맥주를 먹거든요. 옆에 이제 맥주를 하나 시켜놓고 맥주를 먹으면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위장에서 섞이나 봐. 내가 원래 소맥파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맛있나 봐. 이 브라운 셔츠에 언니 혹시 데님은 안 어울리나요? 라고 이제 의견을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완전 하이죠, 여러분. 아까 그것도 하이긴 하이였는데 이건 더 하이 웨이스트. 요 정도에서 딱 끝나는 그런 팬츠거든요. 그래서 약간 양말을 흰색 양말 신고 블랙 로퍼 신으면 되게 예뻐요, 요거. 이 데님 자체가 밀도가 완전 탄탄하고 정말 그냥 진짜 질긴 느낌 있죠? 아, 이거 진짜 청바지다 이런 느낌으로 아주 질겨가지고 무릎 늘어나는 게 진짜 적은 그런 소재예요. 수요 산맥에서 잠깐 머리띠로 잠깐 귀여움을 좀 줘볼게요. 브라운 머리띠를 딱 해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데일리 룩 어떠세요, 여러분? 수요산맥 데일리 룩. 요거 solid 셔츠 브라운 컬러, 요거 딥블루진. 요 딥블루진은 small, medium, large까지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타이트하게 나왔습니다. 정 사이즈보다 조금 작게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그냥 코디 끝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가시면 돼요. 데이트해도 되고 캐주얼 룩으로 입어도 되고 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고 요런 느낌. 이렇게 카키. 제가 아까는 웜 톤을 위한 셔츠였다면 요거 살짝 쿨 톤이죠. 데님이랑도 지금 찰떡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데님을 하나 입어도 셔츠를 하나 입어도 우리가 왜 꾸안꾸라는 말이 있겠어. 뭔가 멋을 부리지 않아도 소재가 좋은 옷을 입었을 때 딱 그 멋있는 그런 느낌을 내고 싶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번 업데이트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아스락스트 너무 좋죠. 쇼츠 구김이 진짜 잘 안 가요. 이게 구김이 정말 잘 안 가. 아, 얘들아, 막잔하고 헤어지자. 우리 내일도 출근해야 되잖아. 내일 목요일이잖아. 내일 또 힘내야지. 막잔하자. 이런 느낌으로 막잔 살짝 갈게요. 짠 해가지고 가는 룩. 자, 한 잔 먹을게요. 역시 소주는 깡소주야. 소주는 언니가 마시는데 국물은 제가 땡겨서 방금 컵라면 육개장 하다 끓였어요. 갑자기 너무 먹고 싶네. 제가 이제 술꾼 도시 여자들 3화, 제3화 목요일은요, 바로 와인을 준비했어요. 월요일도 술 먹었고 수요일도 어제 닭발에 소주 먹었는데, 아, 그렇다고 오늘은 또 한 잔을 안 하려고 했는데 살짝 아쉬운 거야. 약속이 친구들이랑 파스타집에서 있었던 거야. 근데 아, 오늘은 그래 술 안 먹어, 술 안 먹어, 파스타 먹자. 그래 파스타랑 피자 먹자 하러 갔는데, 그래도 파스타랑 피자를 먹으니까 약간 속이 느리끼리한 거야. 야, 나 그럼 와인 한 잔만 마실게. 글라스 와인 딱 한 잔만 마실게. 목요일은 와인이다. This is 석류즙. So red. 석류즙이나 레드 와인이나 뭐 거기서 그 같은 결이죠 뭐 여러분. 안 그래요? 스퀘어 라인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딱 요 정도로 떨어지는 니트예요. 왜냐면 니트 입으셨을 때 나는 부한 게 너무 싫다, 부한 것 때문에 니트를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제가 좀 그렇거든요. 약간 퍼프도 완전 퍼프가 아니라 요 정도 그냥 약한 퍼프예요. 요런 느낌의 퍼프라서 목을 좀 시원하게 좀 보여주기 때문에 약간 부해 보이는 게 없이 좀 잘 입으실 수가 있고, 딱 청바지나 슬랙스나 뭐 스커트 입었을 때 그냥 딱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기 때문에 요거 데일리하게 즐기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요렇게 라일락 컬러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강의 끝나고 친구랑 예쁜데 가기로 해서 대놓고 막 블라우스 입긴 좀 그렇고 꾸민 것 같고 싶을 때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 나보다 너무 설명을 찰떡으로 예쁘게 잘해. 맞아요. 홈페이지에서는 살짝 어두운 보라끼로 나왔는데 근데 밝은 보라는 아니에요. 조금 채도가 낮은 보라라서 여러분들이 보신 그 홈페이지 컬러랑 그렇게 다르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또 다른 뭔가 여성스러운 그런 라일락 룩이 완성이 돼요, 여러분. 요렇게 벨벳으로 블랙 머리띠를 하면 요런 느낌. 요렇게 입으시면 또 잘 어울리죠, 여러분. 고민할 그런 게 없어. 그냥 아, 나 오늘 뭐 입지 했을 때 그냥 이거 하나 입으면 돼. 청바지에든 슬랙스든 그냥 이거 하나 입으면 그냥 아웃핏 완성이에요, 여러분. 그쵸? 스퀘어라 그런지 자켓이 더 예쁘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목이 파여 있어서 자켓 입으면 좀 더 이게 조금 더 약간 날씬해 보이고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불금은 블랙 가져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이 느낌 어때요? 좀 시도라는 걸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사실 요게 완전 블랙은 아니고요. 살짝 어두운 차콜 그레이빛이 도는 블랙 셔츠예요.
At first I said that I love you and you ain't say that shit back.
근데 요런 셔츠를 사실 제가 도전을 많이 안 해봤잖아요.
It's kinda hard to just trust you when both your feelings don't match.
요런 룩을 사실 입은 적이 잘 없잖아.
Now I'm showing less emotions, I don't wanna get attached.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뭐 핑크, 막 하늘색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요렇게 좀 눅진한 룩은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제가 처음에 입었던 그 화이트 팬츠, 노운 팬츠의 블랙 버전입니다, 여러분.
Once I give you my word, I swear it ain't no going back. Once I give you my heart, you better keep that shit intact. Instead of saying the words, girl, I'm just here stating facts. You want me to take you back, I want you to take me back.
노운 팬츠 블랙 버전. 이 팬츠 핏 좀 보세요, 여러분.
You want me to take you back, I want you to take me back.
핏 좀 봐주세요, 제발.
So tell me, is you gon' ride out when the chips fall?
이거 어떡해요? 이 스트레이트한 핏 이거 어떡해요, 여러분?
I seen too many people leave and it get hard.
제가 진짜 여러분 비디오 클럽 바지 맛집으로 우뚝 섰다고 했죠.
I'm tired of going back and forth when we pissed off.
저번에 그 코듀로이 팬츠 정말 히트가 히트 쳤거든요.
Most of my friends don't live through it and they stood tall.
그거 브라운 컬러 지금 완전 히트가 히트를 쳤는데 그거 지금도 미디움을 입고 있지만 조금 되게 여유있게 나와가지고 혹시나 상세 사이즈 잘 확인해보시고 구매를 하실게요, 여러분.
See, they gon' try and tell you what they think is good for you. Whole time they was plotting, man, I wish they was for you. You gotta watch your back before they finally disloyal. I gotta watch my ground, cause some hurt been royal.
그래서 불금에 술꾼 도시 여자들은 불금에 어떤 걸 마실까?
And that's
제가 월요일날 화딱지 나가지고 생맥주 마셨잖아요. 근데 불금에는 다시 맥주로 돌아오는 거야. 결국은 인생은 맥주인 거야.
월요일에 맥주를 먹었으니까 금요일에 맥주를 마무리하는 이런 맥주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를 다시 말씀드리면서, 아우 여러분, 금요일인데 내일 쉬잖아, 내일부터 주말인데 무슨 맥주야 하시는 분들은 소주를 살짝 타세요.
Two strong-minded individuals.
그럼 소맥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제 daily look, 오늘 술꾼 도시 여자들 컨셉으로 제가 상황극을 좀 꾸며본 daily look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What happened when y'all both reach the pinnacle? Things start to get physical. What make it worse, the motherfucker live with you. Talking what you didn't do and what they did for you. You just praying for a miracle, 'cause they been with you. Through the good and the bad times, made it pivotal. All them feelings that you hold inside, it will hinder you, so let it go. And what you didn't do and what they did for you. You just praying for a miracle, 'cause they been with you.